윤석열, 최재형, 전두환 버전. 우민화된 국민의식 깨우는 촉매제 역할할 것. 우리 사회 배신자 용인할 만큼 부패하지 않아. 에드워드 리. 차기 대선에 뛰어든 윤석열과 최재형에 대해 많은 분들이 분노하면서 한심한 정치 지형과 사회 구조를 질타한다. 100번 공감한다. 청년들을 포함해 수많은 국민들을 우민화하면서 이런 현상을 부른 것은 민주당의 잘못이다. 개혁에 둔감한 여의도 문법에 닳아빠진 세력과 대권 주자들의 권력에 급급한 저열한 마인드가 타오르던 개혁에 찬물을 끼얹어버린 결과다. 중도층과 통합을 빌미로 정치 지형을 반개혁으로 틀어버린, 혁신을 통해 대한민국 미래 비전을 달성하고자 했던 제조산하의 꿈이 무너져버린 참담한 현상이다. 국가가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토대를 갖추어 전혀 새로운 나라를 꾸려보고자 했던 국민적 열망을 뭉개버린 반개혁적 책임은 차기 대권 주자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물어야 한다. 그래야 선진 국민이다. 아니면 지금 이대로 고착된 모습이 대한민국의 미래일 것이다. 경계해야 하지만 사실 야권은 변변한 카드가 없다. 윤석열과 최재형은 메리트 없는 일회용 소모품에 불과하다. 원래 정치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다. 아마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부문이 정치다. 단기간에 학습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프로 정치인이 하는 게 옳다. 오랜 기간 숙성된 철학 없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여러 차례 경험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그들의 실체가 낱낱이 밝혀지면 이들의 출현이 오히려 엇나가고 있는 국민들을 깨우는 촉매제가 될 것이다. 어두운 이미지 불투명함, 권력에 대한 욕망이 윤석열 못지않게 또 하나의 망상가 최재형의 출현은 이미 야권과 교감하에 윤석열의 허물을 꿰뚫고 나선 대체제다. 그래서 윤석열은 핫바지다. 그저 한시적으로 문정권을 비판하면서 야권에 유리한 여론 지형을 만들어주는 역할일 뿐 그 과실을 취하려는 여우 최재형 역시 흥행을 위한 음모와 공작의 달인 불여우 국힘당의 놀이개에 불과할 게다. 더구나 윤석열은 무지하다. 검찰에 있을 때부터 한동훈이나 그 부류의 똘마니들에 의해 거들먹거리며 동네 양아치처럼 군림했지 그 스스로가 무엇을 기획하고 실행할 수 없는 무능한 자다. 그런 자이기에 줄리에 기대어 살지 않겠는가. 이미 정상적인 범주에서 보기엔 많이 이상한 자다. 게다가 그에 관한 의혹은 바다를 이루고 있다. 찌라시는 비하인드 뉴스이지만 그 실체적 진실은 가짜 뉴스를 생산하는 언론보다 정론에 가깝다. 이를 정치권이 모를 리 없지만 그 효용성을 두고 공작하는 방식이 다를 뿐이다. 윤석열도 그 정도는 알기에 국힘당에 선뜻 들어가지 않는 게다.
그는 대권 주자라기보다는 페이스메이커에 가깝다. 이 틈을 노리는 자가 최재형이 아니겠는가. 시간이 지나면서 대권 구도 경쟁이 치열해지면 아마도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결국은 우민화된 국민들을 깨우는 촉매제가 되어 돌아선 청년들과 집 나간 이들이 돌아오는 계기로 작용할 것이다. 개인의 이기심을 숨기고 공정을 빌미로 문정권에 항거하지만 망나니 윤석열과 그를 발판 삼아 어찌해 보려고 하는 최재형 따위의 아류들에 휘둘리는 국민은 많지 않을 것이다. 작금의 SNS에서 보듯 예전의 60대, 70대 노인은 미안하지만 더 이상 없다. 그동안 많이 깨어버렸다. 이 역시 저열한 정치권이 선물한 부메랑이다. 우리 사회가 배신자를 대통령으로 용인할 만큼 그렇게 허약하고 부패하지 않다. 윤석열과 최재형은 그 부메랑을 맞고 전락할 것이다. 지금 즐길 수 있을 때 마음껏 즐기시라. 그런 과정이 국민들을 하나 둘 깨울 것이다. 이들의 출현은 그래서 나쁘지 않다. 더 적확하게 그들이 안 되는 이유는 능력의 부재다. 정권을 비판하는 것으로 대통령이 될 수는 없다. 대안도 없는 비판도 문제지만 매일 홍수처럼 밀려드는 다종다양한 수많은 현안들을 어떻게 조정할 것이며 정치 경력이 전무한 자들이 의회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회와 어떻게 협력하고 국가를 운영할 것인가. 민심 탐방, 이처럼 허망한 일방통행은 부질없다. 모든 것은 다 상대가 있고 결국 중요한 것은 밸런스다. 이 균형 감각은 평생을 학습해도 충분치 않다. 타고난 겸손과 덕은 물론 끊임없는 인내 없이 불가하다. 게다가 그들에게 어떤 비전이 있는가? 비전이 단기간의 생각으로 창조되고 현실화되는 것인가? 영감이라는 것도 오랜 시간의 지적 상상에서 오는 산물이다. 평생을 죽어라 몰입해도 될까 말까 한 일이다. 그런데 검사가 판사가 갑자기 무엇을 어떻게 전두환처럼 하면 모를까 일개 부처도 감당하지 못할 게 뻔하다. 뭐 이미 전두환 버전이긴 하지만. 에드워드 리.